안녕하세요. 오늘은 개인파산 자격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개인파산 자격이 있는지 궁금해하시는데요. 사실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습니다. 개인파산 신청이 가능한 경우는 총 빚이 재산보다 많은 상태, 현재 소득으로 빚을 갚기 힘든 상황, 앞으로도 소득 증가를 기대하기 어려운 경우, 더 이상의 재산 증식이 어려운 상황, 특히 이런 분들이 해당됩니다. 실직이나 사업 실패로 막대한 빚을 지게 된 경우, 질병이나 사고로 치료비 부담이 큰 경우, 고령으로 인해 소득 활동이 어려운 경우, 다만 다음의 경우는 신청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사치나 도박으로 인한 과도한 채무, 고의적인 재산 은닉이나 허위 서류 제출, 최근 7년 이내 면책 결정을 받은 경우, 이런 내용들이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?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황에 맞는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0503-6982-1000. 당신의 새 출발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싶습니다.